자, 날씨가 추운 관계로 며칠 공사를 못했습니다만 오늘 날씨가 좋아서 이제 판넬을 붙이기 시작했고요. 이렇게 건축주가 즐거운 마음으로 폼을 쏘고 있습니다. 예, 기밀 시공의 원칙이죠. 이렇게 호이스트를 걸어서 이제 편하게 작업을 하고 있고요. 밑에서 이 스위치만 갖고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뭐 이것도 위험하다고 그러면은 세상에 안 위험한 게 없어요. 걸어 다니는 것도 위험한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 일이라는 거는 어떻게 이제 맞춰 가느냐가 문제고, 이제 저렇게 폼을 쏘기 때문에 장비를 불러놓고 작업을 하게 되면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호이스트 설치를 하는 거고요. 제가 장비 쓸 줄 몰라서 이렇게 공사하는 사람은 절대 아닙니다.